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꿀덱을 찾아서 트로피 4000을 향해서 가는 꿀덱 소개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그 3화에서는 원래 이제 호그 라이더를 이용한 그 미니언 덱을 소개시켜준다고 했는데 그게 자꾸 미뤄지네요. 그거보다 더 중요한 벌룬 감전 덱 그리고 번개 덱이 요즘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서 3300점을 찍었고요. 그 해외 유튜버는 이제 4000점을 찍었다고 하는 꿀덱입니다. 굉장히 쉽고요. 기본적으로 번개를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감전 마법으로 방어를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요. 벌룬으로 한 방을 노릴 수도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항상 얘기하는 탱, 딜, 힐에서 여기서는 베이비 드래곤하고 그리고 우리 발키리가 탱을 해주면서 뒤에서는 사격을 벌룬으로 좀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네요. 처음에 벌룬과 미니언 패거리 혹은 그 베이비 드래곤과 벌룬으로 공격을 하면서 상대가 막을 때 번개로 상대의 데미지를 주고 타워 및 같이 데미지를 준 후에 들어오는 상대의 몹들을 감전 그리고 대포로 막아내는 형식입니다. 하지만 이제 조금 주의해야 될 것은 만약에 베이비 드래곤과 그 벌룬을 같이 공격을 하게 됐을 때 상대의 미니언 패거리가 날라왔을 때 좀 방어가 취약할 수 있거든요. 그 미니언 패거리를 미니언 패거리로 막아야 되는데 미니언 패거리로 막다가 화살을 맞아서 뭐 취약해서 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적인 선택입니다. 그건 잘 선택하셔야 되고요. 그렇게 이제 그 제가 3300점을 찍었던 영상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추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굉장히 좀 쉬운 덱이에요. 번개로 공격하고 감전으로 좀 방어하고 그런 덱입니다. 갑시다. 일단은 3300은 좀 찍어놔야 괜찮아서.
네, 이 장면은 제가 진짜 아프리카 생방송 중에 나온 방송입니다.
여러분들 그냥 꿀덱 제가 어디서 다 캐오니까 그런 거 그냥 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베이비 드래곤 한번 넣어볼까요? 대포를 넣네?
뭐, fireball? Fireball 하나는 안 돼. 한 대. 두 대? 아, 두 대는 안 됐어. 아, 너무 아깝다. 두 대까지 했으면 대박이었는데. 응, 안 돼. 많이 깠죠? 호그라이더. 자, 대포로 어그로. 호그라이더! 아, 한 대 쳤네요. 자, 이거는 미니언 패거리보다 발키리로 막겠습니다. 발키리가 더 좋기 때문에, 잠깐만. 아, 뒤에 얼법 때문에 안 되는구나. 이거 어쩔 수 없이 미니언 패거리 써야겠네요. 아, 좀 아쉽다. 미니언 패거리, 오케이. 화살 빠졌고, 오른쪽에 베이비 드래곤 계속해서 프리 딜 넣고 있고요. 나쁘지 않죠. 561. 이러면은 이제 두 방이에요. 번개 두 방인데. 자, 감전 한번 씁시다. 호그라이더가 나올 각이라서 이제 대포를 좀 센터에다 넣겠습니다. 원래 그러니까 대포를 좀 미리 하는 게 좋진 않아. 왜냐면 호그라이더 각이라서 그냥 갖고 있다가 어그로 끄는 게 좋긴 한데 딱히 할 게 없어갖고. 자, 두 배 타임. 발키리 내놓고 봅시다. Fireball이다. 발키리 체력이 높아서 의미가 없을 텐데 왜 자꾸 저렇게 하지? 자, 이거 어그로 끌어주고 왼쪽에다 가겠습니다. 미니언 마법. 자, 저기 좌우 다 터졌어요. 난리 났죠? 아하하. 아하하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3300 트로피 달성. 자, 어떠셨나요? 굉장히 공격을 할 때는 이제 번개, 그리고 방어를 할 때는 감전, 상대방이 호그라이더로 했을 때는 대포로 어그로, 그 다음에 뭐 고블린으로 방어, 딱 이런 순으로 가면 되고요. 마지막에 이제 그 벌룬을 왼쪽에다 두고 오른쪽에다가 공격을 이렇게 분산시켜서 상대의 그 크라운을 두 개를 다 박살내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합니다. 이 덱이 지금 현재 초고수들이 사용하고 있는 덱이고 4000점까지 가능한 트로피 덱이기 때문에 여러분 원래 이제 이 벌룬 해골 비행선은 프리즈라는 얼음 마법과 많이 사용을 했는데 감전 마법과 번개 마법을 사용함으로써 공수를 조금 더 원활하게, 그러니까 최대한 번개를 많이 이 엘릭서인 감전을 씀으로써 순환을 해서 번개를 많이 쓸 수 있도록 해주는 덱이죠. 자, 여러분들도 4000 트로피를 향해서 모두 달려가는 꿀덱 소개 시간이었습니다. 어떠셨나요? 유익하셨나요? 다음 화에도 더욱더 유익한, 모든 사람이 이제 전설을 넘어서 4000 트로피까지 갈 수 있는 덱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